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응원단 동작부 신입단원 이삼 학번 식품생명공학과 구준영이라고 합니다.
고려대학교 응원단 동작부 신입단원 공공사회학과 이삼학번 한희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응원단 신입단원 보건환경융합과학부 이삼학번 심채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응원단 동작부 신입단원 차세대 통신학과 이삼학번 이근웅입니다.
저희 응원단 동기들이 다 같이 친하기도 하고 어쩌다 보니 항상 붙어있다 보니까 안 친해질 수가 없기도 하거든요.
그 여름 때 훈련을 이제 거의 일주일 칠 일 동안 매일 만나서 하면서 저희가 이제 너무 일적으로만 거의 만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여행을 가게 되면 좀 친구들끼리, 친구들로서 좀 추억을 쌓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요.
각자의 개성도 있고 이제 다 다르잖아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좀 많이 편해졌어요, 다들 동기들끼리.
저희 동기들이 어쩌다 보니까 다들 엠비티아이가 F여서 거의 응원단이 아니라 F단이거든요. 근데 저희 근웅이랑 저만 거의 유일하게 T여가지고 서로 잘 맞는 점도 많고
응원단에 몇 명 안 되는 엠비티아이가 또 T인 친구라서 이게 말을 하면 좀 잘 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
같이 이해, 서로의 이해자가 되고 있어서 정말 좋은 친구라고 꼽고 싶습니다.
우리 근웅아 해. 어, 그거.
나 볼래. 뭐. 아니 얘만 계속 나오잖아.
어, 그
너도 좀 해. 안전이 먼저야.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이야.
무연전 멘트?
어. 제 말이 맞습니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세 번째도 안전.
통 맞아.
제 말이 맞습니까?
박수.
아! 아, 얘 셀카 찍어.
이렇게 대각선으로 찍어줘. 우리 다 나오게.
얘들아.
하나, 둘, 셋.
둘, 셋. 아! 김호띠. 발자.
발자.
저분들께 무서움을 선사하자.
안함 불도저.
아니, 체리가 다 밟네.
젊잖아, 젊잖아.
야.
체력이 남는 애가 해야지.
아무래도 막내가
거의 진짜 니네 쉬고 나 혼자 달려도 될 것 같아. 인사하자.
공파.
어, 고대야 인사하자.
아니야, 그거 아니야.
해봐.
그거 아니야.
해봐.
아니야, 아니야.
연대야 인사하자.
인사하자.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신입사육사 이근흥 탕탕이 인사드립니다.
야, 누가 하자 했냐?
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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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레일바이크.
우리 힐링 아니었냐?
이게 힐링으로 보여?
야, 야, 집, 짚라인 누가 타자 했냐?
야, 니네 진짜 다 뒤졌다, 진짜.
짚라인은 너네 힘이 들어가지 않아?
야, 짚라인, 짚라인 중간에 멈추면 어떡할래?
지하철에서 짚라인 멈추자고 멈췄단 말이야.
아, 짚라인 왜, 왜 멈춰?
아, 슈발! 아! 방송이 알았어, 너무. 아! 다리 떨어졌어. 와, 씨. 와. 와, 야. 와. 와, 진짜 아프다. 아, 나 욕했어. 어떡하지? <laughs> 지금 진짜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둔근이 너무 아프지 않냐, 얘들아.
나 죽는 줄 알았어.
근데 행사 끝나고 오랜만에 움직이려니까 몸이 잘 안 움직여.
어, 진짜.
몸이 굳었어, 이제.
길러놨던 체력이 이제 한 번에 다 없어져.
살찌고 이제 체력이 떨어졌어.
야, 여기 전등 이쁘다. 밤에 오면 이쁘겠다. 아, 이 전등이 안 나와.
야, 너무 세게 밟지 마. 너무 세게 밟지 마. 그 정도는 아니야. 응원가도 들으면서 갈까, 얘들아?
하면 안 되는 어.
이거 너무 컨셉인가? 좀 끌까?
아니, 아니, 기다려봐.
잠깐만.
아니, 오히려, 오히려 좋아.
뭐, 뭐, 뭐,
아, 나 줘봐. 컨셉이 아니려면은.
야, 너네 하나, 한 명도 아, 돌리지 말아봐. 한 번.
왜?
안, 안 나가. 아니, 하다 멈춰.
아, 니가
아, 안 돼.
아니 관장님 건강하실 거 진짜 개귀여워. 나 그거 영상 있어?
근데 그러면 도대체 레일바이크는 누가 타자한 거야?
미안, 나야.
다 있는 너야?
<laughs> 나야.
왜, 왜 타고 싶었어?
왜 타고 싶었어?
아니, 레일바이크 타면서 이제 오래 타잖아. 그러니까 다 같이 얘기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선택을 했지.
많이 편해졌어요, 다들 동기들끼리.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말을 좀 선 넘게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상대방의 기분을 헤아리지 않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레일바이크 타면서 살짝 그런 거에 대한 속마음도 말하면서 이제 서운했던 점 그리고 고마웠던 점 이런 거 천천히 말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아, 서운했던 말들 말이 서운했던 말이 있어.
아니, 솔직하게 말해주라. 어. 있지. 아, 솔직하게 너 없을 리가 없어.
있어. 솔직하게 말하면은 아, 나 그거 서운했어.
어, 어.
내가 살짝 좀 박치긴 한데
응. 응.
이제 어떤 동기가 이제 이제 훈련할 때 뒤에 짜르르 서 있고 나 혼자 앞에서 이제 하라고 하더라고, 어떤
오.
오.
친구가. 음, 음,
아, 그건 좀 서운했겠는데?
서운했겠는데.
서운했어.
근데 그거 그렇게 말한 게 아니잖아.
그게 그거지.
그거 내가 말한 건데.
너였어? <laughs> 아니, 아니, 어떤 친구가 하라고 했는데.
세종 먹 아니 그 수빈 언니랑 같이 밥 먹을 때 술 마실 때인가? 그거 너가 짜라라 입고 한 명 있는 게 아니고 그 두 줄 서 있잖아. 일 학년이 많아서 두 줄인데 준영이가 뒷줄이잖아. 근데 계속 뒷줄이잖아, 뒷줄이. 그래서 그 줄 바꾸자고 그 얘기한 거야.
그때 얘기하는 거야?
응.
아.
그 얘기한 건데 얘 혼자 이상하게 받아들여.
<laughs> 아니, 아니야, 흥분하지 마. 아니야, 둘의 시간을 갖고 올래?
아니 이거
<laughs> 아니, 당황스럽네. 뭐, 준영이 입장에서 사소하게 서운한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희승 입장에서 약간 다른 이야기가 있을 수 있잖아.
그치.
서로 얘기하면서 뭐 서운한 거 있으면 미안하다 아니면 사실은 이거였다 이런 마음은 아니었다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서로 얘기를 나누면서 응원단적인 모습 말고 사적인 모습도 보고 사실 항상 맨날 보긴 했는데 사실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지 않았나는 생각도 오히려 들었어요. 그러면서 얘기를 나누기도 많이 했고 항상 같이 있었지만 사실은 서운한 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마음에 담아뒀던 얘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서로 고민도 듣다 보니까 여태까지 몇 달간 함께했던 시간도 좋지만 오늘 확실히 마음적으로 확실히 다가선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와서 좀 여름 훈련 때
음, 근데 더 힘들었을 거긴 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힘듦이 있었을 수 있어.
응. 맞아. 우리가 알지 못한 힘듦도 있고 되게 여름 훈련 힘드니까 서로서로 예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트러블도 있을 때 준영이가 있었으니까 더 적응하기 힘들었을 것 같거든. 그 점은 나도 되게 신경 쓰였긴 했었어. 물론 잘 챙겨주진 못했긴 해. 내가 살아야 됐어서 그때. 항상
근데 또 안타깝긴 하지만 그게 또 이 차로 들어와서 스스로 또 견뎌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뭐.
약간 이 차의 숙명이다? 이런 건가?
그치, 아무래도.
이 차의 무게.
<laughs> 왕관의 무게. <laughs>
근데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 나도 막 처음 들어왔을 때 따라가기 힘든 부분도 많고 적응하기 힘들었는데 준영이는 딱 이제 여름 훈련 시작해서 제일 바쁘고 정신없는 시기에 딱 들어왔으니까 더 힘들었을 것 같다 생각하긴 했었어. 근데 그때 맨날 준영이 물어보면 아, 준영이 안 힘들어? 어, 괜찮아! 맨날 이렇게 얘기하니까.
근데 그때 진- 진짜 괜찮았어.
진짜 괜찮았어?
어.
안 되겠다. 넌 여름 훈련 다시 해라.
아니다.
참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전보다 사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레일바이크 탈 때 그 다 같이 페달 밟으면서 동기애가 더 올라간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
좀 친구들의 또 알지 못했던 그런 개인적인 면모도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고 너무 좋았습니다.
와, 나 근데 왜 이렇게 긴장되지? 나 진짜 나 고연전보다 더 긴장돼. 나 미칠 것 같아 지금. 이건 진짜 표정만 봐도 누구 여행지인지 알겠다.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얘들아?
내 건 아니야 일단.
<laughs> 근데 표정만 봐도 누구끼리 딱 티가 나지 않냐? 표정만 봐도. 진짜 짚라인은 확실히 표정만 봐도 타자 있던 사람이 약간 보이긴 하더라고. 그치?
어.
일단 난 아니야.
나도 아니야.
일단 나도 아니야.
재밌었지?
짚라인 왜, 왜 타자 그랬어?
어?
짚라인 왜 타자 그랬어? 많고 많은 것 중에
짚라인?
어, 왜?
굳이 짚라인을 고른 이유가?
근데 왜 굳이 짚라인인지도 좀.
네, 응원단 하면. <laughs>
보통 대학에 오면은 시야가 넓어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응원단을 하다 보니까 하나만 몰입할 수 있다는 게 좋긴 한데 다른 사람에 비해 좀 뒤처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약간 제가 느끼기엔 대학에 와서 시야가 좁아진 느낌을 <laughs> 많이 받았어요. 진짜 응원단 생활밖에 안 하고 진짜 계속 체육관에서 훈련밖에 안 하고 스카이라인 짚 와이어 타면서 좀 넓은 화면과 탁 트인 그런 풍경을 보고 싶어서 제 그걸 타면 뭔가 제 시야도 넓어질 것 같아서 그걸 타고.
아.
어디까지 가냐?
야, 너네 둘이 다 먼저 해라. 너네 둘이 다 먼저 해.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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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진짜 제발. 가위바위보. 아, 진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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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됐다, 가라.
아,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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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도전. 아이, 아이, 도전. 아니, 가위바위보는 간판이야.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어떡해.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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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어, 야, 가래, 가래, 가. 빨리 가. 아, 가라고!
빨리 가라.
가라고!
야, 그냥 갔다 빨리.
아.
파이팅!
희승이는 탈 때 누가 소리를 막 지르던데.
아니야, 그거 준영이야.
아, 준영이었어?
준영이 진짜 소리
아,
목소리가 여자
많이.
준영이가 좀 하이톤이긴 해?
목소리가 여자 목소리였어.
어.
그치?
아니야.
준영이 그 시작하자마자 끝까지 거의 소리 질렀어. 진짜
아니야.
진짜? 준영이가 소리를 질렀어?
응. 아니 진짜야. 이거 구라가 아니고.
진짜요?
어.
진짜?
그래서 준영이라서 어, 왜 저러지?
어.
<laughs>
뭐야, 볼 거 없잖아.
응원단 하다 보면은 시야가 좋아지잖아? 우리가? 우리가 응원단밖에 못하니까 다른 친구들은 이제 많은 다양한 경험을 대학교 와서 하는데 우리는 딱 하나에만 치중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좋지만 어떻게 보면 나쁘다 라고 생각해서, 아니 나쁘지 않지만, 아니 좋지만 이제 너무 시야가 좁아진 게 아닌가 해서 시야를 넓히고 싶었어.
음. 나, 나빠? 나빠? 어, 어.
그래서 짚라인을 타게 됐어. 넓, 넓어졌지? <laughs>
어,
어,
그치?
어, 어, 넓어진 것 같아.
고마워.
어,
많은 넓은 세상을 봤잖아.
어.
어, 어.
그치?
그냥 짚라인 타고 싶었다 해.
맞아 맞아. 짚라인이 더 <laughs>
다시 타고 싶었구나. 평소에 우리가 맨날 거울방 가고 녹지에서 같은 것만 맨날 하루에 같은 것만 계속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거기에 매몰되기 쉬우니까 오늘 뭐 리프레시 한 것 같아서 참 좋았어, 이승아. 좋았어.
맞아.
어.
재밌었잖아.
맞아, 재밌었어.
그치?
사실 저희가 단원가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흰 장갑에 실려간 내 꽃다운 대학생활. 이라는 표현이 정말 잘 알맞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근데 일렬로 이러고 얘기하면서 가니까 좀 너무 어색하다.
야, 거의 에스파야. 야, 붙어.
아이고 아이고.
누가 누가 카리나야?
일단 내가 지젤이긴 해.
나.
아, 하지 말자. 우리 들어가서 서자.
아, 은퇴할게.
아, 잠깐, 나 잠깐만.
우와. 다들 양심이 정말.
그러면 우리 둘이가 뭐라고 말을 못하잖아.
아니 근데 나 어제 예뻤거든? 근데 오늘 별로 안, 어제 예뻤다고.
뭐, 어제 뭐였다고?
<laughs> 근데 오늘 별로 안 예쁜 거야.
어제 뭐 했다고?
아니 어제 진짜 <laughs>
이번 말이 뭐야? 나 어제 예뻤거든? 이랬는데.
예쁜 게 뭔지 몰라?
아니 어제 어제 진짜 사진도 잘 나오고 인생 네컷 진짜 잘 나왔는데.
미쳤어? 미쳤어? 드디어 미쳤어?
이 말을 어제 같이 있을 때 수빈이랑 아니랑 들었어야 돼.
어제 있던 무드가 들었어 했는데.
아니
아무래도 진짜 공기부터 다르긴 했어.
맞아.
진짜 서울에 껴있는 산이라 비하면은 오늘 진짜 확실히 남이 섬이니까 공기도 진짜 좋았고 동물들 사는 것부터 진짜 수준이 달랐던 것 같아. 확실히 힐링하는 기분을 받았어.
그리고 우리가 훈련을 여름 훈련을 했잖아. 그래서 훈련할 때 엄청 더웠는데 지금 딱 날씨 풀리면서 좀 시원해졌는데 저렇게 약간 나무 있고 이런 데 숲속에 오니까 좀 약간 바람도 불고 공기도 좋고 해서.
응. 음. 진짜 피크닉 온 것 같아.
응. 진짜 여행 가기 좋은 계절.
쟤 너무 이상하게 카메라 들고 가는 것 같아.
쟤 뭐야?
아야, 이거 맞아. 근데 그거 알아?
왜?
팔 아프다?
아, 놔줘봐, 놔줘봐. 내가 들게.
그래, 앞에 있는 사람이 들자.
응.
짠.
근데 나는 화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약간 뉴진스 디토 같아.
냉.
뉴진스 틱톡?
디토.
디토, 디토. 디토가 이런 느낌이 아닐 텐데.
그러니까 피사체는 좀 다른데 느낌이 그렇다는 거지.
아니, 나 피사체 욕한 건 아니야.
난 피사체 욕한 거 맞아.
할 필요가 있긴 해.
남이섬 누가 가자는 거야?
어, 남이섬 내가 가졌어.
응, 되게 의외다.
응원단 하면서 좀 막 힘들고 막 액티비티 한 거 많이 해가지고
음.
이번에는 약간 좀 힐링 느낌으로 쉬고 싶어가지고.
음, 좋지. 선생님 말대로 편하게 힐링하면서 여유 가지고 쉬어서 너무 좋았어. 응.
훈련하면서 하늘도 많이 봤는데.
많이 보지.
응. 누워서 하늘 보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진짜.
그래서 여유 가지고 하늘 보는 게 진짜 오랜만이니까.
맞아.
너무 좋더라고.
우리가 어. 다 같이 섬에 왔어.
어.
여행하러 왔어. 근데 갇힌 거야. 그럼 이제 가장 짐이 많은 사람이 누구겠어?
당연하지.
아, 여행 왔는데 갇혔다고? 근데 일단 근데 설정은 일단 무인도로 하자.
어, 어.
무인도에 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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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근데 짐은, 짐은 그냥 가지고 너만 없어지는 거야.
<laughs> 너가 필요하진 않아.
야, 너 가방 팩 같은 거밖에 없잖아.
우리 그럼 약간 이렇게 하자.
어.
가장 도움 될 것 같은 사람 한 명 꼽기 힘드니까 넷이서 무인도에 갇혔다 치고 필요,
응.
제일 먼저 죽일 사람?
제일 먼저 필요 없어진 사람 한 명.
야, 이거 상처다, 상처다, 상처다.
아, 네.
제일 쓸모있는 사람을 골라야지.
아, 그래?
거기서 제일 쓸모없는 사람 고르자면
아, 그래?
아, 여행을 제일 쓸모 있는 사람은 없어.
상처지. 그건 맞아.
여기 있잖아.
난, 난 솔직히 나라고 생각해.
난 나라고 생각해.
약간 근데 희승이는 약간 막 무인도에 갇혔어. 이제 생존하려고 탐사를 해야 되잖아. 탐사하다가 아, 너무 힘든데. 아, 이러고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차라리 벌레가 무서워서 탐사를 안 할 것 같아, 그냥. 근데 그건 니도 인정이잖아.
근데 우리는 약간 뭐라도 살아보려고 막 이것저것 하다가 몸을 많이 써가지고 체력 이슈로 빨리 죽을 수도 있고 그냥 가만히 휴양하다가 좀 더 오래 살 수도 있어.
굶어 죽는 거지.
오히려 그럴 수도 있어.
어, 오히려 굶어 죽는.
어, 응원단끼리 응원단 행사 말고 막 응원단 엠티 이런 거 말고 사적으로 여행 처음 왔는데 처음 와서 재밌었고.
힘들어.
우리 응원단 동기들 진짜 매일매일 보고 하루에도 열두 시간씩 보고 그래서 이제 이미 친해질 대로 친해지고 함께 시간을 많이 보냈다고 생각했는데 좀 이렇게 사적인 자리는 생각보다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일적으로 만나서 놀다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좀 편하게.
자, 얘들아, 바베큐 어땠어?
바베큐?
난 너무 좋았어.
아 진짜
맛있었어.
응.
오랜만에 좀 평화롭게 바베큐 구워 먹은
<laughs> 오랜만에
아, 원래 평화롭지 않았다?
원래는 이제 행복했지.
아, 원래도
<laughs> 낭만
원래는
행복했지?
있었지.
행복했는데 오늘 좀 여유가 있었다.
응. 여유가 있었다.
어, 식사 자리에 여유가 있었다.
응.
음.
원래,
진짜 식사 느낌이었다.
원래 식사가 아니야, 얘들아.
밥을 느- 밥, 밥을 먹는 느낌이었다.
말 잘해. 응.
원래 이제 막 맛있긴 하지만 좀 허겁지겁
그치.
맞다.
왜 그래서 바, 바베큐 네가 하자 했나?
바비큐는 사실 내가 갖고 왔는 건데, 갖고 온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내가 전부터 응원단을 하면서 되게 소중하게 생각했던 기억이 하나 있어.
음.
하나는 뭐였냐면 우리가 세종대동제 끝나고 항상 야식을 먹었잖아. 근데 이게 또 그냥 행사 끝나고 그냥 야식을 먹는다 이런 의미를 떠나서 우리 끝나고 다 같이 신나게 웃으면서 야식을 먹으면서 신나게 즐기던 게 나한테 너무 좋은 기억이란 말이야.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제 또 행사 끝나고 정신도 없고 너무 늦은 시간이라서 여유롭게 못 즐긴 게 나한테 너무 아쉬운 부분이었거든. 그래서 이번 여행을 삼아서 진짜 느긋하게 우리끼리 즐기면서 많이 먹는 게 내 꿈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난 너네가 응, 많이
채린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먹었지. 너네가 진짜 즐겁게 먹어줘서 난 너무 좋았어. 즐겁게 먹었지?
음. 당연하지.
고기는 굽지 않았지만 맛있게 먹어줘서 기분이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좋았다.
아, 음, 고기는 안 구웠지만 아, 내가 구우면 재앙이니까 굳이 안 구운 거지.
채린이만 고기를 굽지 않았지만.
너네를 배려한 거야.
먹고 싶다는 사람 먹기만 해야지.
배려를 한 거야. 알지? 너네가 즐겁게 먹어줘서 내가 진짜 바랬던 대로 여유롭게 많이 먹으면서 여유를 즐겨서 난 너무 행복했어.
누가 보면 혼자 고기 다 구웠.
어,
희승아, 염해.
어, 가만히 있어.
다 좋았지?
<laughs> 나 오늘 바비큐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 나 개인적으로.
그치?
음.
나는 집 와이어가 가장 재밌긴 했어.
너네도 바비큐가 제일 좋았지?
난 남이섬이 좋긴 했어.
<laughs> 아, 레일.
준영이 빼고 다 나갈래? 준영이랑만 얘기할게. 너네 다 나가주라.
어제 바베큐가 가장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제 바베큐 맛있었는데 그걸 골라준 저희 동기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소다를 좀 많이 넣어서 약간 퐁신퐁신.
오, 약간 그 뭔지 알지? 빵.
일단 너무 싹싹 빌지 말고 그만하자.
청춘이라고 했을 때 항상 빛나는 모습만 있는 것도 아니고 힘든 순간도 있고 노력하는 순간, 피땀 흘리는 순간도 있잖아요. 이런 순간들을 다 전체적으로 빛나는 순간도 힘든 순간도 하나로 다 시각화해주는 게 바로 응원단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 청춘을 정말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흰 장갑을 낄, 낀 순간만큼은 내가 주인공이다. 그런 마인드로 모든 걸 바친 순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진짜 시간을 드리고 있는 제 청춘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응원단이 지금 저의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
청, 청춘일지에서
춘,
춘천 닭갈비도 먹고 일어나자마자 또 먹고 지리게 좋다.
일, 지,